2012 지구 차원 대전환과 천상의 메시지들. 박찬호 편저, 은하문명 출판. 목차. 책을 펴내며 1장 2012년과 지구변화의 관계. 1. 왜 2012년을 주목하는가? 마야 예언에 담겨진 코드와 마야인들의 정체, 페이지 17. 2. 20세기 말과 21세기 초는 채널링을 통한 미래 예언 정보의 집중시대. 갈로 1. 채널링이란 무엇인가? 갈로 2. 채널링의 대상들. 갈로 3. 채널링의 종류. 갈로 4. 채널링의 역사. 갈로 5. 채널링의 정보의 근원과 그 의의. 갈로 6. 예언의 원리와 예언자들. 7. 채널링 정보의 주 발신처는 지구 영당과 외계인들이다. 8. 채널링과 관련 메시지들에 대해 유의할 점. 3. 다가오는 2012년의 지구 대변화에 관한 과학적 데이터들. 갈로 1. 기후변화 국제회의, 지구환경 대재앙을 경고하다. 갈로 2. 지구변동은 현재 진행 중이다. 동그라미 1. 최근 10년간의 천재지변 발생 추이. 지진, 화산 폭발, 해일, 폭풍, 홍수. 4. 향후 지구 변동의 중요한 5대 변수. 갈로 1. 북극의 얼음은 2013년까지 모두 녹아 사라진다. 갈로 2. 지구인 허파인 아마존 밀림의 파괴로 지구 변화는 더 가속화되고 있다. 갈로 3. 남극의 얼음도 빠른 속도로 녹고 있다. 갈로 4. 지자기 역전의 위험성이 높아지고 있다. 갈로 5. 미 캘리포니아 일대의 대지진 임박 징후. 5. 극이동은 과연 올 것인가? 갈로 1. 주요 예언가들과 채널러들의 극이동에 관한 예언들. 갈로 2. 예언가들이 알려주는 지축이동 시 생존할 수 있는 지역. 갈로 3. 예언가 GM 스켈리온이 완성한 미래 세계 지도.
자극의 이동에 관한 스켈리온의 예측. 스켈리온이 우주로부터 받은 주요 메시지. 갈로 4. 2012년의 지구 대격변 반드시 들이닥친다. 대재앙을 예견하는 책 오리온의 예언. 저자의 주장. 갈로 5. 예언자 애시턴 피트리의 미래에 관한 23가지 예언들. 갈로 6. 명상 지도자 두름발로 멜기세덱의 극이동에 대한 견해. 갈로 7. 인도의 영성 지도자 슈리칼키 바가반의 2012년에 대한 전망. 자기장과 2012년의 관계에 대해서 답변하다. 질문 1. 2012년은 어떤 중요성이 있습니까? 깨달은 존재들조차도 카르마가 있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는데 카르마는 어떤 시점에 끝나는 것이 아닙니까? 6. 미스터리 서클이 알려주는 2012년의 대변화. 갈로 1. 서클들은 왜 나타나며 어떤 의미가 있는가? 갈로 2. 미스터리 서클들은 미래의 일을 상징적으로 예시하고 있다. 갈로 3. 미스터리 서클에 나타난 외계인 얼굴과 경고의 메시지. 2장 지구 문명의 전면적 대전환과 우주 사이클의 비밀. 1. 지구는 왜 새로운 차원으로 전환되어야 하는가? 고대 아틀란티스의 멸망과 앞으로의 인류의 운명. 2. 우주인들이 말하는 지구의 차원 상승이란 무엇인가? 3. 새로운 우주 사이클로 진입하는 지구와 태양계. 갈로 1. 플레이아데스 빛의 사자가 전하는 우주의 주기와 운행 법칙. 갈로 2. 지구 영단의 한 대사가 밝히는 우주의 순환 사이클. 4. 동양 철학의 역법이 전하는 삼병구복의 지구 변화 이치. 갈로 1. 과거의 희역시대. 갈로 2. 오늘의 주역시대. 갈로 3. 곧 도래하게 될 정력시대.
5. 2012년과 지구변화에 관한 여러 채널의 저자들의 다양한 견해들. 3장 당신은 혹시 스타피플인가? 1. 스타피플의 정체. 갈로 1. 육체적 특징과 조건들. 갈로 2. 정신적, 감정적 특성들. 갈로 3. 특이 능력이나 기술. 2. 스타시드와 라이트 워커들. 빛의 일꾼, 영혼들의 심리적 특성들. 1. 외계 영혼들이 인간 세계로 들어오는 방법들. 하나, 버서인. 둘, 워크인. 워크인의 특징들. 갈로 2. 워크인에 관해 연구하는 한 심리학자의 의견. 셋, 금성인 워크인으로 지구에 오다. 금성에서 온 여인 쉴라. 3. 우주로부터 새로 도래한 외계 영혼들. 인디고와 크리스탈 차일드. 갈로 1. 은하간 함대 사령관 라이트니 스타 차일드에 관해 보낸 메시지. 인디고 아이들의 주요 특징, 크리스탈 아이들의 주요 특징. 갈로 2. 인간의 몸을 입은 천사들, 인디고와 크리스탈들의 에너지 체계. 갈로 3. 미래의 작은 아바타들, 레인보우 아이들. 4. 전생의 화성인이었던 인디고 소년 보리스카의 예언, 인간의 잠재의식과 UFO와의 접촉. 4장 우주로부터 온 메시지들. 1. 상승한 고차원의 은하계 문명, 하토르들의 메시지. 메시지 1. 다가오는 지구 변화와 영적 준비의 필요성. 메시지 2. 지구 변화의 특성들과 그 대비책에 대한 메시지. 메시지 3. 지구 변동 시 균형의 혼론 활용하기. 메시지 4. 지구 세계의 초월과 변형에 대해. 메시지 5. 지구 자기장의 변화와 상승과의 관련성. 2. 우주인 티버스가 전하는 지구 변화의 메시지. 1. 티버스의 메시지. 메시지 1. 최근의 지구 변화 상황에 대해 2008년. 메시지 2. 지구의 진동 주파수는 상승하고 있다.
갈로 2. 지구 변동에 관한 티벗의 기본적인 8가지 예언. 우주의 각 행성들은 여러 차원의 층이 겹쳐져 공존하고 있다. 3. 빛의 형제단으로부터의 메시지 2008년. 지구 변화를 맞이하기 위해 준비할 사항들. 4. 우주의 전자기 마스터 크라이온의 지구 변화 정보. 갈로 1. 크라이온의 핵심적 메시지. 1. 지구의 변화. 2. 지구의 과학의 한계. 3. 자기장의 중요성. 4. 소행성의 지구 충돌 위기. 5. UFO에 대해. 6. 영적 각성과 사랑. 7. 은폐된 지구의 음모들. 8. 지구의 차원 상승 과정. 5. 시리우스 우주인들의 메시지. 깨달음의 우주 주기와 함께 작동되기 시작한 인간 안의 타임캡슐. 6. 플레이아데스 우주인들로부터의 메시지. 붕괴되는 지구의 문명 패러다임과 신문명 차원으로의 전환. 7. 금성인들이 지구인들에게 보내는 메시지. 인간 내면에는 지구를 변형시킬 힘이 존재한다. 8. 아시타 우주사령부의 메시지. 갈로 1. 아시타 사령부는 무엇인가? 갈로 2. 우주인 몽카 사령관의 메시지. 메시지 1. 신은 결코 지구에만 생명을 창조하지 않았다. 메시지 2. UFO는 지구의 운명을 여는 열쇠이다. 갈로 3. 우주인 마스터 클라라의 메시지. 메시지 1. 지구를 에워싸고 있는 수백만 대의 우주선들. 갈로 4. 아시타 우주함대 사령관의 메시지. 메시지 1. 아시타 사령부의 활동과 새로운 차원계로 변형되기 위한 지구의 과정들. 메시지 2. 차원 상승의 선택권은 인류에게 있다. 메시지 3. 지구 변형과 귀향은 가까이 와 있다. 갈로 5. 아시타 사령관의 문답.
갈론 6. 우주인 마스터 하톤의 메시지. 메시지 우주선으로의 피난 여부를 결정하는 인류 개인 의식의 주파수. 일곱 번째, 코르톤 사령관의 메시지. 어둠의 세력의 공작 활동과 지구 철수에 관해서. 여덟, 아시타 은하사령부 2006년의 메시지. 레이디 아데나. 우주법칙의 작용과 지구변화 대비의 필요성에 대해. 아홉, 지구의 위기 상황 시에 관한 아시타 사령부의 구체적 지침들. 10. 대백색 형제단이란 무엇인가? 11. 아시타 사령부와 대백색 형제단과의 관계. 12. 아시타 은하함대 사령부 안내. 우리의 사명, 목적, 그리고 방향. 아홉, 아르크투스 우주인들의 메시지. 메시지 1. 가속화되고 있는 지구의 변화와 차원 변형. 메시지 2. 지구의 차원 교차기에 나타날 현상들. 메시지 3. 한 아르크투루스인 여성의 워크인 체험기. 인류와 외계 문명을 잇는 다리는 건설되고 있다. 10. 은하연합 몬조로선의 메시지. 메시지 1. 예측되는 지구 변화의 과정들. 메시지 2. 지축 이동에 관계된 지구의 물리적 변동 문제. 11. 크라이스트 마이클의 메시지. 가까이 와 있는 지구 자극의 역전. 12. 예수의 메시지. 메시지 1. 증가하는 자기장의 압력과 지구 변화. 메시지 2. 자극 역전과 스타시스의 관계. 메시지 3. 지구 변동 시 피난 규칙들에 관해 말하다. 13. 12인 위원회의 메시지. 2012년의 창을 향해 이동하기. 14. 안드로메다의 우주인들로부터 온 메시지. 메시지 1. 지구 온난화에 대한 경고. 메시지 2. 안드로메다 은하계의 빛의 존재들이 전하는 정보. 안드로메다의 3과 4차원.
하나, 안드로메다인들. 둘, 빛과 우주의식. 셋, 텔레파시. 넷, 열의 작용과 태양인들의 활동. 다섯, 행성진화의 우주 법칙. 여섯, 지구의 차원 변형과 빛의 일꾼들. 일곱, 종결. 메시지 3. 안드로메다 성자로부터 온 메시지. 하나, 우주의 생성과 진화. 둘, 인류의 가까운 미래에 드러날 사건들. 5장 지저문명에서 온 메시지. 1. 지저문명은 어떻게 존재하는가? 2. 은하연합 시리우스 위원회. 지저 아갈타 세계에 대해. 3. 지저문명의 메시지들. 메시지 1. 여러분은 우리의 메시지를 듣기까지 무려 수천 년을 기다렸다. 메시지 2. 지구 내부 세계의 바다와 해변들. 그곳의 물은 의식이 있으며 살아있다. 메시지 3. 텔로스 샤셔탄 산 아래의 지저도시. 문답 1. 당신들의 일상적 삶은 어떠합니까? 문답 2. 텔로스를 비롯한 고차원의 다른 지저도시들이 지구 내부에 물리적으로 실재하는 것입니까? 메시지 4. 아다마 대사 지구 내부 세계의 바다와 산들에 대해서 말하다. 메시지 5. 포톤 벨트와 2012년 차원 상승과의 관계. 텔로스 아다마 대사의 깨어나라는 외침소리. 질문 그리고 답변. 많은 비율의 인류가 2012년에 상승을 성취하게 될까요? 메시지 6. 아다마 대사의 메시지 2008년 새 지구와 인류의 새로운 현실에 대해서. 6장 영적 존재들이 전하는 지구변화 메시지들. 1. 지구변화에 대한 성모의 특별 메시지. 메시지 1. 인류의 미래와 2012년. 메시지 2. 지구변동 그리고 인간의 의지와 기도의 중요성. 메시지 3. 성탄절 시즌에 저음하여 성탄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 메시지 4. 여러분은 황금시대의 의식으로 우리와 함께 하려는가? 성모 마리아의 계시가 밝혀주는 새로운 사실들.
2. 빛의 마스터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지. 메시지 1. 앞으로의 지구 변화와 영적 상승에 대한 전망. 메시지 2. 우주 형제들의 활동과 성천의 비밀에 대해. 메시지 3. 떠오르고 있는 새로운 지구 1, 떠오르고 있는 새로운 지구 2. 메시지 4. 2012년에 일어날 그리스도 의식의 발현. 3. 자비의 화신 관세음보살의 메시지. 메시지 1. 부활절 웨삭 축제의 선물들. 위대한 어머니의 에너지가 행성을 활성화하다. 메시지 2. 여러분의 생각과 감정은 이 세상에 직접 영향을 미치고 있다. 메시지 3. 현 시대에 있어서의 자비의 의미. 메시지 4. 지, 수, 화, 풍의 4대 원소들에 대한 치유 작업. 메시지 5. 여러분 자녀들의 재능과 나눔의 중요성에 대해. 메시지 6. 2012년 지구변화에 대한 전망. 4. 대천사 메타트론의 메시지. 지구변화로 인해 2012년에 차원 상승이 일어날 것인가? 5. 미카엘 대천사의 메시지. 메시지 1. 지구 변화와 행성 지구의 미래. 새로운 지구는 태어나고 있다. 메시지 2. 지구상의 모든 것은 변하고 있다. 메시지 3. 낡은 세계의 청산과 다가오는 2012년. 6. 프타아 메시지. 2012년 2013년의 전환을 위해. 7. 고급영 매슈의 메시지. 다가오는 2012년의 의미와 인류의 미래상. 8. 쿠트후미 대사의 메시지. 2012년에 관련된 지구의 변화들. 9. 막달라 마리아가 밝히는 감춰져 있던 진실들. 7장 지구인간에서 은하인간으로. 1. 변경될 수 있는 미래의 시나리오. 하나, 100% 절대 예정된 예언은 없다. 둘, 2012년 인류의식의 양자도약은 가능한가?
셋, 집단의식의 공명현상, 100번째의 원숭이 효과. 넷, 5차원의 문명과 5차원의 의식이란. 다섯, 빛의 존재들의 역할과 활동의 중요성. 여섯, 왜 4차원이 아니라 5차원으로 전환되는가. 일곱, 차원 전환기에 나타날 수 있는 문제점들. 여덟, 2012년의 차원 전환을 대비해 정신적, 육체적으로 필요한 일들. 아홉, UFO를 이용한 사이비 신흥 종교의 위험성. 둘, 깨어나야 할 지구의 영혼들. 하나, 가장 심각한 종교의 오류. 둘, 현 시대는 집단 메시아 시대이다. 3. 은하인간으로의 진화를 위해. 하나, 2012년은 위기이자 기회이다. 둘, 진화할 것인가 도태될 것인가. 3. 지구인에서 우주시민으로. 참고 및 인용문헌 페이지 517에서 519 목차 끝. 2012년 지구 차원 대전환과 천상의 메시지들. 박찬호 편저. 은하문명 출판. 저자 약력. 채널링 그리고 UFO 연구가, 영남대 심리학과 졸업. 20대 초부터 종교, 철학, 심령학, 기, 오컬트 등의 갖가지 정신세계 분야를 편력했고 최종적으로 UFO와 채널링에 관계된 초종교적, 초과학적 세계에 대해 연구하고 있다. 저서로는 UFO 한반도 프로젝트 상하, UFO와 정신과학 공저, 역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충격 메시지, 미 국방성의 우주인, 실존하는 신비의 지저 문명, 텔로스 등이 있다.